일찍 끝내주지.
아니야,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 풀 게 없어요.
저 노가다밖에 못했어요.
자, 노가다야
노가다.
바로
그냥.
그 한참 걸리지 않아?
시작합시다, 쌤.
봅시다. 에이 일이 얼마예요?
백일.
에이 일이 백일이야?
네, 삼의 배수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선 뭐라고 했냐면 삼의 배수면 삼으로 나누고
에이엔 더하기 일. 네.
네.
삼의 배수가 아니면 일을 더해라.
일 더해요.
그럼 이건 뭘 해야 돼?
네.
에이 플러스 일.
백일 더하기 일.
일 더해야 돼.
네, 백이요.
백이. 그지?
삼의 배수예요.
그러면 이거 삼의 배수야?
네, 삼십사로 나누죠.
네.
그럼 삼으로 나누래.
네.
네.
사.
삼십사.
어, 더하기.
삼의 배수야?
아니요.
그러면 일을 더하래.
삼십오. 에이 오도 삼십육.
삼의 배수야?
네, 아니, 아니에요.
네. 이요?
그럼 일을 더하래.
네.
삼의 배수야?
삼의, 네, 십이요.
네.
삼으로 나누래. 이런 거야.
네, 네.
이게 뭐 스킬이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 그냥 하는 거야. 삼의 배수야?
H.
네, 사요.
네.
나누래. 삼으로.
에이 구까지 일 더해.
삼의 배수야?
아니요.
아니요, 오.
아니야. 더하래. 삼의 배수야?
아니요, 육.
그럼 더하래.
아니요.
자, 삼의 배수니?
네.
나누래. 삼으로. 삼의 배수니?
아니요.
아니면 더하래.
네.
그지?
네.
아직도 일이 안 나왔잖아요.
너무
네.
삼의 배수니?
화나겠네.
네.
네.
삼으로 나누래. 끝.
와.
이렇게 그냥 구하는 거예요.
와.
와.
그러니까 m은 십이가 되겠죠. 아무것도 없지? 이게 끝이에요.
와, 더하기 중간에서 에이 삼에서 삼십사.